VBN.
반갑습니다. 수익맨 주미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한가에 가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구독자분들께서 원하고 기다렸던 검색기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상승깃발 패턴에 대해 좀 강의를 해드렸는데 해당 종목을 찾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셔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만 집중해도 패턴에 해당하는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해주는 검색기 설정 방법과 그 다음에 활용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상승깃발 패턴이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 동영상 있습니다. 동영상 클릭을 하시고 아래에 보시게 되면 여기 10분이면 오케이 단기매매 이 패턴 하나로 끝 이라는 영상과 그 다음에 초보자도 오케이 승률 90% 급등 패턴 공개 이 영상 올려놨는데 여기 두 개의 영상 꼭 참고를 하시고요. 이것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플리케이션에 올려놨습니다. 그 공지사항에다 올려놨죠. 여기 주미남 무료 강의 상승깃발 패턴 기본편 올려놨습니다. 이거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 강의 영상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검색기 영상을 이제 보신다 하더라도 이 상승깃발 패턴 기본 영상 꼭 보셔야 되니까 수익맨 유튜브 채널로 보시든 어플리케이션으로 보시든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상승깃발 패턴 검색기에서 어떠한 종목들을 찾을 수 있냐라는 걸 이제 보시게 되면은 먼저 CIS라는 이제 종목이 있습니다. CIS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이전과는 이제 다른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장대 양봉 이 깃대가 형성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여기 1월 7일 날 여기서 이제 포착이 되고 추가적으로 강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것도 이제 보시게 되면 깃대 형성되고 나서 다시금 거래량이 이제 감소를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 가운데에 지금 보시게 되면 저점도 이제 비슷한 그리고 고점도 비슷한 요 자리에서 박스권 상단 자리에서 이제 포착이 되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강한 좋은 흐름이 나타나 줬습니다. 우리산업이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죠. 이전과는 다른 대량 거래량이 이제 좀 발생을 해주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여기서 이제 깃대가 형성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금 이제 박스권의 형태가 이제 그어지는, 그러니까 거래량이 없는 거래량이 이제 줄어든 가운데 박스권이 만들어지고 나서 여기서 1월 18일 날 이제 포착이 되고 다시금 이제 추가적으로 좋은 상승 흐름이 나타나 줬습니다. 그리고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 성우하이텍 종목도 마찬가지죠. 이전과는 다른 현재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해주면서 여기서 깃대가 형성이 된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고점과 저점이 높아지는 깃발 패턴에 있어서 상승 박스권 이제 형태가 나타난 겁니다. 이렇게 깃발 이제 형태가 만들어질 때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고 나서 7,000원대에서는 이제 지붕이 만들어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비슷한 가격대에서 계속 고점이 맞고 튕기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죠. 맞고 튕기고, 그렇죠. 맞고 튕기고 맞고 튕기고 맞고 튕기는 모습들이 나타나는 가운데에 여기서 이제 포착이 되고 1월 18일날 이제 포착이 되고 난 이후 지금 대량 거래량이 동반되는 장대 양봉이 나타나면서 우리가 2차 상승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1월 28일 날에 이제 포착이 됐는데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이전과는 다르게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해줬는데 제가 이 거래량 발생할 때 이전보다, 그러니까 전 거래일보다 거래량이 못해도 800% 이상 급증하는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전과는 다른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타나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이제 박스권 형태가 그어진 가운데 여기 1월 28일 날 이제 포착이 되고 나서 다시금 거래량 급증하면서 추가적으로 강한 상승 흐름이 나타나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승 깃발 패턴 자체가 거래량도 이제 급증하면서 장대 양봉 추세 나타나는, 그래서 깃대가 형성이 되고 나서 다시금 거래량 감소하는 가운데 여기서 이제 박스권이 이어지는, 이렇게 하면서 깃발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 1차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하냐, 재료에 대한 연속성이 있냐라는 걸 이제 판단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우리는 이 박스권 안에서 매수를 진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검색기에 여기 이제 쉬어가는 자리에서 이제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2차 상승이 나와줄 땐 다시 이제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2차적으로 추가 이제 상승이 나와주는 이 단기 급등 패턴을 제가 이제 이전 강의 영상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종목들이 이제 포착이 되는 검색기를 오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 좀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설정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활용 방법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결국 이제 중요한 거는 저는 키움증권을 사용을 합니다. 다른 그 증권사마다 이 수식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이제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증권사 같은 경우 키움증권 하나 또 이제 계좌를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이게 보통 개인 투자자 분들이 이제 또 많이 사용하는 증권사가 이제 키움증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증권사를 키움증권을 통해서 거래하지는 않더라도 우리가 검색기 같은 거를 참고해 볼 수 있을 만한 게 참 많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키움증권을 사용해서 말씀드리는 검색기가 다 키움증권이죠. 그래서 핸드폰으로 MTS로 이제 거래를 하시는 분들도 HTS에다가 이제 검색기 설정을 해놔야 MTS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다른 증권사를 쓴다라고 하시면은 키움증권으로 이제 거래하지는 않지만 이런 이제 검색기 참고를 하기 위해서 계좌 하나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검색기를 이제 설정할 때, 자, 화면 번호 0150입니다. 0150을 이제 치시게 되면은 딱 이런 화면 창이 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조건식에다가 첫 번째 우리가 검색을 할 게 있습니다. 주가 비교라고 검색을 할 겁니다. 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첫 번째 주가 비교라고 이제 검색을 할 거고요. 주가 비교를 검색을 하시게 되면 여기 두 번째 주가 비교 있죠. 이거 클릭하시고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색칠이 됩니다. 이거 한 번만 클릭을 하세요. 그 다음에 우리는 양봉이 나오는 종목들만 이제 검색이 되도록 이제 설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주가 비교를 통해서 여기다 1봉전이 아니라 영봉전으로 합니다. 영봉전은 당일이죠. 그래서 영봉전 종가가 시가보다 위에 있게 되면은 당연히 양봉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음봉이 아니라 양봉 뜨는 종목들이 이제 포착을 할 거기 때문에 요렇게 시가 설정하시고 종가가 더 그 위에 있다라고 표시를 하신 다음에 추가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주가 범위라고 이제 검색을 할 겁니다. 두 번째 주가 범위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아래에 주가 범위 이렇게 파란색 색칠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한 번만 클릭을 하세요. 그 다음에 우리는 동전주를 검색되지 않게 할 겁니다. 무조건 지폐주부터 이제 우리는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일시, 100, 1000원을 이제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 거에다가 그냥 9를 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9를 가득 채워주시면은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은 지금 1000원 이상의 종목들만 포착이 됩니다. 검색기에. 그럼 우리는 동전주를 매매를 하지, 그러니까 동전주 종목들은 보지 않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준상 동전주는 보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추가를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세 번째로 검색을 할 거는 이제 거래량이라고 검색을 할 겁니다. 최소 거래량을 이제 설정을 해줄 건데 여기 세 번째에다가 거래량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자, 거래량 또 색칠이 되어 있죠. 이거 한 번만 클릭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아무리 못해도 30만 주 이상 발생하는 종목들이 검색되게끔 할 거고, 여기다가 30만이라고 입력하신 다음에 추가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네 번째로 검색을 할 거는 기간 내 거래량을 이제 검색을 할 겁니다. 네 번째로는 기간 내 거래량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똑같이 아래에 파란색이라고 있죠. 이거 띄어쓰기 꼭 하셔야 됩니다. 기간 내 거래량을 붙여버리게 되면은 검색되지 않으니까 기간 내 띄고 거래량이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이 기간 내 거래량 비율이라고 있죠. 이거 색칠되어 있는 거 한 번만 딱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오른쪽 보시면 뭔가 좀 복잡하게 나와 있지만 복잡하지 않습니다. 1봉주기 0봉전 그대로 가시고 5봉 이내가 아니라 20봉 이내로 바꿔줄 겁니다. 방금이 5봉이었죠. 5봉 같은 경우는 이제 1봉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1봉상 5개의 캔들이 출현하게 되면은 우리는 일주일이죠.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5봉을 기준으로 한, 그러니까 1봉 기준으로 해서 5봉 이내라고 하면은 일주일 이내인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20봉으로 바꿔주게 되면은 한 달 이내가 됩니다. 그러면은 한 달 이내에 전봉 거래량 대비 아까 800% 이상의 거래량 캔들이 출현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여기를 800으로만 이제 변경을 해주시고, 그게 이제 못해도 한 번 뜨는 종목. 그러니까 쉽게 생각을 하시면 한 달 이내에 거래량이 좀 뭔가 급증한 800% 이상 이제 급증한 캔들, 거래량 캔들이 한 번 이상 뜬 종목이 이제 포착이 됩니다. 요것도 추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기간 내 띄고 거래 대금이라고 검색을 해줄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다섯 번째 기간 내 거래 대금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여기 딱 색칠이 되어 있죠. 이 색칠되어 있는 거 딱 한 번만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1봉 주기 0봉전 기준 이것도 그대로 갑니다. 1봉을 기준으로 가기 때문에 5봉이면 일주일이죠. 20봉이면 한 달입니다. 그러면 한 달 이내에 거래대금이 단위가 100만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10만을 입력을 해주시면은 아무리 못해도 그러니까 한 달 이내에 거래대금이 1000억 이상 한 번 이상 발생한 종목이 검색이 됩니다. 이것도 수식을 추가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따라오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죠. 이거 어차피 좀 빠르다 하시면 뒤로 조금씩 넘겨가시면서 다시 조금 보시면 되니까 저는 이 템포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섯 번째로 검색을 할 거는 신고가라고 이제 검색을 해줄 겁니다. 신고가라고 검색을 해주시게 되면은 여기 딱 신고가 체크가 됩니다. 이 색칠되어 있는 거 한 번만 이제 클릭을 해주시고 일봉주기 영봉전 이거 그대로 냅두시고 여기 세 번째 거 이걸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최근 한 달 이내에 20봉이면 한 달이라고 말씀드렸죠. 한 달 이내에 3개월 신고가로 설정을 해줄 겁니다. 3개월이면은 한 달이 20봉이기 때문에 60봉이라고 이제 입력을 해주시면 우리는 3개월 신고가 발생한 종목들이 이제 포착이 되게끔 할 겁니다. 이거를 이제 조금 더 늘리고 싶다 하면은 52주 신고가로 하고 싶다 하시면 240봉으로 이제 좀 변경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이제 뭐 6개월 신고가로 하고 싶다, 그 뭐 120봉으로 이제 변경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희는 3개월 신고가가 포착되는 종목들이 이제 찾을 거기 때문에 3개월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달 이내 3개월 신고가 발생한 종목들이 포착되게끔 이것도 추가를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우리가 검색을 할 거는 주가 이동 평균이라고 이제 검색을 해주십니다. 검색을 해주시면은 아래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색칠되어 있는 게 있죠. 이거 이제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이 폴더가 열리고 맨 아래 주가 이동 평균 추세라고 있습니다. 이거 한 번만 딱 클릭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추세 자체가 좀 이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이제 좀 찾을 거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우리가 이동평균선이 이제 뭐 단기, 중기, 장기 이동평균선이 있죠. 단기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면은 뭐 이제 5일, 뭐 10일 좀 이제 많이 쳐준다면 20일 이동평균선까지도 좀 이제 단기 이동평균 좀 넣을 수가 있을 거고, 아니면 이제 뭐 중기 이동평균선이라고 하면 이제 한 60일 이동평균선, 그리고 장기 이동평균선 하면 뭐 120일에서 뭐 240일 그런 이동평균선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동평균선 이 추세적인 부분에서 그래도 중기 이동평균선과 장기 이동평균선이 상승 추세를 이제 2회 이상 하는 종목들을 좀 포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수식을 넣을 때 60일 이동평균선 추가, 그 다음에 120일 이동평균선으로 숫자 변경을 해주시고 수정이 아니라 추가를 클릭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여덟 번째입니다. 마지막으로 일목균형표라고 이제 우리가 검색을 하시고 관련된 이제 수식을 추가를 할 건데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보조지표를 참고를 할 때 이제 또 많은 분들께서 일목균형표도 이제 참고를 많이 하실 텐데, 일목균형표라는 게 우리가 기준을 잡는데 좀 이제 편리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막 복잡하게 막 되어 있는데 여기서 자 이제 보시게 되면 전환선하고 기준선만 빼놓고 이 후행 span, 선행 span 이런 것들 다 없애시면 됩니다. 이게 보통 이제 우리가 구름대라고 말을 하죠. 이것들 다 없애신 다음에 전환선과 기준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제 색깔을 좀 이제 변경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뭐 전환선은 뭐 이제 좀 검정색, 그리고 기준선은 이제 뭐 빨간색으로 이제 검색을 뜨게끔 한다라고 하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이제 선이 바뀌게 됩니다. 전환선이 뭐냐, 기준선이 뭐냐라는 걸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뒤에 숫자 이제 9가 있죠. 그리고 숫자 26이 있습니다. 이게 전환선 9라는 건 이거는 이제 거래일을 뜻합니다. 9일 동안 최고가와 이제 최저가를 더해서 여기서 이제 나누기 2를 한 게 이제 전환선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어요. 급등을 하고 나서 우리가 이렇게 쉬는 자리에 있는 종목을 우리가 이제 포착을 할 건데, 여기서 지금 이제 최고가와 최저가의 중심 정도, 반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들이 이제 좀 뜨게끔 할 겁니다. 물론 전환선 이제 9거래일이기 때문에 이게 차트가 뭐 이제 여러 개까지 있다가 다음 캔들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전환선과 기준선에 좀 이제 변동이 나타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차트가 어느 정도 이제 급등을 하고 나서 이 쉬는 기간이 어느 정도 좀 일정 기간 유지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요 비슷한 데에 전환선과 뭐 기준선이 고만고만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급등을 할 때 전환선도 이제 여기서 갑자기 폭 따라오겠죠. 따라오면서 점점점 이제 가까워지는 겁니다. 근데 이게 최근에 이제 최고점과 최저점의 중심값, 그걸 이제 점으로 다 찍어가지고 그걸 연결한 게 이제 전환선하고 기준선 26 거래일이니까 일목균형표를 우리는 좀 참고를 해가지고 이제 포착을 좀 할 거고, 일목균형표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 여기에 또 이제 폴더가 있죠. 이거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아래 기준선 비교라고 있습니다. 이거 딱 한 번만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여기서 여기 앞에 전환선은 우리가 주가로 변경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기준선 그대로 냅두고 기준선보다 주가가 위에 있게 뜨게 할 겁니다. 그러면 요렇게 기준선보다 주가가 위에 있게 설정을 해서 추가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일봉 주기를 기준을 바꾸는 겁니다. 일봉을 주봉으로 바꿔줄 거예요. 주봉상 선행span 1 위에 주가가 위치해 있고 이거 추가, 그 다음에 선행span 2 위에 주가가 위치해 있을 때 이제 추가를 하면은 선행span 1, 2, 우리가 이거 쉽게 말하면 구름대라고 말을 하죠. 주봉상 보시게 되면은 여기다가 이제 일목균형표를 이제 추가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 추가를 하시고 주봉상 이거 다 빼버려요. 다 빼버리고 선행span 1, 2만 이제 남겨둡니다. 남겨두시고 나서 자, 요렇게 이게 이제 보통 우리가 구름대라고 말을 해요. 이렇게 뭐 구름같이 뭐 생겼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구름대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 주봉상 구름대 위에 주가가 위치해 있다라는 거는 추세 자체가 하락 추세가 아닙니다. 어느 정도 바닥을 좀 다지고 나서 머리를 드는 종목이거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이제 포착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추세 자체가 하락이 아니라 하락이었더라도 꺾여 있다라는 거, 요렇게 이제 추세가 다시금 이제 상방으로 좀 돌아 세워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월봉까지는 아니고요, 주봉상 구름대 위에 주가가 위치해 있는 종목들이 뜨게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은 기준선 근접이라고 있죠. 이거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그렇게 하고 일봉 이거 아무것도 건들지 마시고 현재 캔들 위치가 전환선보다 위에 위치해 있는데 이게 이제 시가가 1% 이내에 근접해 있는지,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저가가 1% 이내에 근접해 있는지 추가, 그리고 현재의 주가가 1% 이내에 근접해 있는지까지도 이제 추가를 해줄 겁니다. 뭐 주가라는 거는 결국에는 장중에는 이제 현재 가격이 되겠죠. 그리고 종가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여기서 조금 어려워져요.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여기 옆에 화살표 있죠. 이거 화살표를 딱 클릭을 하신 다음에 우리가 방금 시가, 저가, 주가가 전환선 1% 이내에 근접해 있을 때 종목이 뜨게 할 건데 이거를 세 개를 묶어줄 거예요. 옆에 지표 보시게 되면 LMN이라고 나오죠. 그러면 이 LMN까지를 드래그 하신 다음에 여기 오른쪽 보시면 괄호 있습니다. 이 괄호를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괄호 안에 L 그리고 M 그리고 N의 종목들이 이제 뜨게 되는데 여기서 또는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리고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 다 해당되는 종목들이 뜨는 게 아니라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는 종목이 있다 하면은 뜨게끔 설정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이제 바꿔주시면 돼요. 방금 이거 더블 클릭하면은 바뀝니다. 이렇게 또는으로 이제 변경을 해주시고 나서 여기 마지막으로 대상 변경까지 클릭을 해주실 겁니다. 요거까지만 설정하면 이제 끝나요. 자, 대상 변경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우리는 여기서 제외시킬 겁니다. 종목들을 관리종목 뜨지 않도록 제외, 투자 경고 위험 종목 뜨지 않도록 제외, 우선주 거래 정지 종목들, 정리매매 종목들, 환기 종목, 투자 주의 종목, 그리고 불성실 공시 나왔었던 종목들도 제외, ETF, ETF 상품 제외, 스팩주까지 제외를 하고 확인을 클릭을 하십니다. 이게 좀 크게 보면 이렇게 리을자로 되어 있죠. 리을자. 요거 이제 참고를 하신 다음에 이것까지 꼭 맞춰서 해주시고 나서 확인 클릭해 주시면 우리는 다 설정을 했어요. 여기서 이제 내 조건식 저장을 클릭을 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름만 정하면 돼요. 여기 뭐 이름은 편한 대로 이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뭐 설정을 하고 싶은 이름, 예를 들면 이제 뭐 주미남 상승깃발 뭐 패턴이라고 저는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 클릭을 하시면은요, 여기 이제 맨 아래에 이렇게 주미남 상승깃발 패턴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검색을 했을 때 2월 5일 기준으로 이제 SL, 원익큐브, 신원 종합개발, 인지디스플레이, 초록뱀, 오스템 임플란트, SM라이프 디자인, YIK, 그리고 레이크 머티리얼까지 이렇게 9개의 종목들이 떠야 한다는 거. 2월 5일 기준으로. 이렇게 뜨지 않았다라고 하면 영상을 좀 뒤로 가셔가지고 다시 확인을 하시고 다시 재설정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설정하는 방법을 좀 알아봤고요. 이제 활용하는 방법들을 좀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 검색기에 떴다라고 해서 무조건 모든 종목들을 다 매매를 하는 거는 아니겠죠. 자, 이제 여기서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우리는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보시게 되면 뭐 SL이라는 종목, 뭐 원익큐브라는 종목 뭐 다양하게 떴는데, 먼저 이제 SL이라는 이제 종목을 보시게 되면 이게 거래량을 보세요. 거래량 이전과는 다르게 대량 거래량이 빵 치고 올라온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떴다라고 하면, 양봉에서 뜨니까 여기서 떴다라고 하면 우리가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장대 양봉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뜨면 이제 해당이 되지만 현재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급등하고 나서 거래량 급증하는 그런 모습들이 추가적으로 나와줬습니다. 어떻게 보면 1차 상승하고 나서 여기 2차 상승 이미 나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외를 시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원익큐브라는 이제 종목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해당이 될 수가 있죠. 요거는 이전과는 다르게 대량 거래량 이제 발생을 해줬고요. 발생한 자리에서 이 장대 양봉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장대 양봉 출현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감소하는 가운데에 어느 정도 지지 구간도 이제 한 두 번 정도 잡았고, 그럼 여기가 이제 박스권 하단 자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박스권 상단 자리가 지금 2,300원대 위치에 있는, 요렇게 이제 네모나게 뭐 박스권이 위치에 있는 상황에서 아직 거래량 급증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추가 이때 상승률 충족하는 상승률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박스권 상단을 기준으로 잡죠. 그래서 뭐 원익큐브 같은 경우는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신원종합개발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지금 뭐 과열 종목으로 이제 지정이 된 종목이죠. 근데 앞전에 여기서도 이전과는 다르게 대량 거래량 빵 발생을 했을 때 이렇게 윗꼬리가 깁니다. 윗꼬리와 몸통 기준이 못해도 5대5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윗꼬리가 어느 정도 있다 하더라도 장대 양봉 몸통 또한 윗꼬리만큼은 그래도 비중을 좀 차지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를 꼭 이제 기억을 해주시고, 이 상황에서 여기서 지금 앞전에서 이제 거래량 한번 급증해줬습니다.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좀 이제 강하게 증가를 해주는 2차 파동이 좀 나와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이거를 여기까지만 이제 그러니까 요렇게까지만 나온 종목이 있다 만약에 하면은 이전과는 다르게 대량 거래량 발생해줬지만 지금 여기서 윗꼬리가 겁나게 길게 발생해주는 모습이 나타났죠. 그리고 여기 1차 상승했을 때 거래량 그 이상의 거의 2배가 되는 거래량이 발생을 해줬기 때문에 윗꼬리가 발생했습니다. 그거는 매수세가 강한 게 아니라 매도세가 강했다라는 것이죠. 매도세라는 거는 그만큼 누군가는 판 사람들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윗꼬리가 길게 발생했다라는 거. 근데 거래량이 발생했기 때문에 파는 사람이 겁나게 많았거나 아니면 물량을 겁나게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겁나게 많이 팔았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신원종합개발이라는 종목은 해당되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인디 디스플레이라는 이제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웬만하면 이런 종목들은 좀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거래량이 계속 들쑥날쑥하죠. 들쑥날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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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거래량이 못해도 이렇게 쉬는 구간이 3개월 이상은 가야 됩니다. 3개월 이상은 이제 좀 쉬고 나서 다시금 뭐 대량 거래량 동반해서 장대 양봉이 나타났다 하게 되면 뭐 이런 종목들이 이제 볼 수가 있겠지만, 아직 이제 뭐 2달 반 정도 이제 쉰 가운데에 대량 거래량이 좀 이제 고점에서 발생을 해주는 이런 종목들을 웬만하면 보지 않는 게, 항상 이제 기억을 하실 거는요, 최저점에서 정말 대량 거래량, 최대 거래량들이 이제 발생을 하면서 치고 올라와 주는 종목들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초록뱀이라는 이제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계속 이제 이것도 거래량을 보시면 막 들쑥날쑥 들쑥날쑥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여기 이제 9월 달에 이제 급등하고 나서 이제 줄어들고 지금 10월, 11월, 12월 한 3개월 정도 쉬었네요. 그 다음에 3개월 반 정도 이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해당이 될 수가 있죠. 최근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대량 거래량이 이제 발생을 해주면서 이제 장대 양봉이 나타났고요. 지금 이 몸통이 못해도 5는 넘어섰죠. 비율 5대 5에서 지금 한 6대 한 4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해당이 되고 장대 양봉 나타나고 나서 거래량 없는 가운데 지금 이제 조정이 나타나고 현재 박스권 이 하단 자리. 자, 이거는 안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게 기준봉이에요. 거래량이 동반된 장대 양봉 캔들이 출현을 했는데 여기서 이 시가를 이탈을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요거는 추세가 좀 이탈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상승깃발 패턴에 있어서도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좀 이제 아쉽네요. 거래량이랑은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뭐 이렇다 할 거래량 없이 발생을 최근에 좀 해줬네요. 저점에서 지금 뭐 이렇다 할 거래량 없이 계속 이제 상승 추세 이어가다가 최근 이제 실적이 좋게 발표하고 나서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해줬습니다. 이때 이제 거의 뭐 상한가 근처까지 상승이 나오고 장대 양봉 출현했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해당이 되죠. 장대 양봉 대량 거래량 발생하는 요게 이제 깃대가 형성이 된 거고, 그 다음에 거래량 감소하는 가운데 거의 이 장대 양봉이 거의 한 반 정도에 위치해 있는 상태에서 오늘 떴네요. 요것들은 해당이 됩니다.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해당이 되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SM 라이프 디자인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계속 이제 거래량 보시면 들쑥날쑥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죠. 보통 개별주 성격이 강한 종목들이 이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뭐 거래량 계속 막 급증하는 모습들, 그러니까 들쑥날쑥 들쑥날쑥, 여기 뭐 12월에도 들쑥날쑥, 1월에 막 들쑥날쑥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요거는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최대 거래량 발생을 했을 때 보시게 되면은 윗꼬리가 겁나게 긴 캔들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 그만큼 수급이 좀 강하게 이탈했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죠. YIK 같은 경우는 오늘 장대 양봉 대량 거래량 발생했는데 윗꼬리가 좀 더 깁니다. 거의 윗꼬리가 비중을 한 6 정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만큼 요거는 깃대 자리로도 보기는 어렵습니다. 종목들을 찾는 것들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게 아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CIS나, 그렇죠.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전과는 다른 대량 거래량이 빵 발생하고 나서 거래량 감소한 가운데 옆으로 박스권 횡보하는 자리를 만드는 요런 종목들이 아니라 계속 막 들쑥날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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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대 양봉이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윗꼬리 겁나게 긴 조그마한 양봉 발생하는 요런 것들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러니까 차이점을 아셔야 돼요. 아까 보여드렸던 우리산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전과는 다른 대량 거래량 빵 발생을 하고 나서 장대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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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주고 그 다음에 박스권이 이어졌습니다. 이 박스권이 중요해요. 물론 장대 양봉 이 깃대가 형성이 되고 나서 고점도 같고 저점도 같은 뭐 이런 기본형도 있겠지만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게, 그렇지만 이게 깃대가 만들어지고 뭐 고점도 좀 높아지고 저점도 좀 높아지는 이런 상승 박스권도 있습니다. 아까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이 좀 그랬죠. 성우하이텍이라는 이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상승 박스권 형태가 이제 만들어진 거죠. 이것도 확인하는 방법이 고점이 비슷한 가격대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 7,000원대에서는 계속 고점 자리가 이제 형성이 되는, 계속 이제 맞고 튕기고 맞고 튕기고 맞고 튕기는 이런 지붕이 만들어집니다. 요런 자리가 이제 어느 정도 상승에 대한 부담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 7,000원 정도면은 많이 상승했다 라고 이제 보고 있는 투자자들이 훨씬 많다라는 거죠.
거래량이 감소했기 때문에 막 수급이 이탈하는 그런 모습들은 아니지만 7,000원대는 가격적으로 좀 부담이 존재하기 때문에 계속 그 이상을 좀 돌파하는 강한 흐름이 나오지 못하고 계속 맞고 튕기고 맞고 튕기고 맞고 튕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다시금 매물대를 돌파를 해줘야 되는 이런 소화 캔들이 나와줘야 됩니다. 근데 그 전까지는 계속 7,000원대가 매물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렇게까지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요날 이제 떴기 때문에 18일날 포착이 됐기 때문에, 자, 보시게 되면 저점은 높아집니다. 근데 고점도 함께 높아지는 가운데 지붕이 형성이 되죠. 요런 거는 이제 상승 박스권에 있어서 고점이 형성이 된 이런 자리에서 뜬다라고 하면 이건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하락 추세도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자리가 못해도 비슷한 가격대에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는 이렇게 비슷한 저점대를 형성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나서 만약 포착이 됐다 하면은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죠. 아, 바닥을 확인했구나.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 줄어든 가운데에 이것들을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형은 다양하다라는 거. 깃대가 형성되고 나서 뭐 고점도 같고 저점도 같은 유형도 있고, 뭐 고점이 높아지고 저점도 높아지는 유형이 있고, 깃대가 형성되고 나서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는 유형도 있고, 뭐 깃대 형성되고 나서 고점은 낮아지는데 저점은 뭐 높아지는 유형도 있고, 깃대 형성되고 나서 고점은 낮아지는데 저점은 같은 이런 유형도 있고, 유형은 다양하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제 마지막으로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것도 해당이 되죠. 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전과는 다르게 대량 거래량이 빵 발생을 해주고 지금 현재 장대 양봉이 나타나고 나서 지금 추세가 거래량 없는 가운데에 저점도 이제 한번 형성을 하고 고점대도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박스권 상단 자리가 지금 여기 있죠. 요 캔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박스권 고점 자리가 3270원, 3300원 정도를 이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박스권 상단 3300원, 박스권 하단 2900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그래서 이 장대 양봉의 거의 한 반 정도에서는 지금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이렇게 9개 종목들이 떴다 하더라도 해당되는 종목들이 있고 해당되지 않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구분하는 방법, 오늘도 이제 간단하게 활용법을 좀 말씀해 드렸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간단하게 구분하는 방법은 어플리케이션에다가 이제 이 영상, 기본기 영상을 꼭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말 활용을 해서 이 영상 이제 꼭 보시고요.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들어오는 방법 좀 간단하게 짧고 굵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 이 썸네일, 그러니까 배경 화면이 검정색인 거는 다 제가 올려드린 겁니다. 동영상 이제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 바탕 검정색인 거 아무거나 이제 클릭을 하고 이제 들어오셔도 돼요. 그래서 이 뭐 영상 아무거나 이제 클릭을 하셔가지고 아래에 보시면은 여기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 링크 클릭하시고 다운로드를 이제 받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다가 주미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첫 번째 주미남 주식에 미친 남자 나옵니다. 이 빨간색 배경 이거 클릭을 하신 다음에 100% 무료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요런 이제 어플리케이션이 뜹니다. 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뭐 추천주 그리고 뭐 장전 시황뉴스 뭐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주미남 추천주를 통해서 이제 최근에는 또 상승깃발 패턴에 해당하는 그런 종목들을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 다음에 뭐 장전시황 뉴스를 통해서 장 시작하기 전에 또 개인 투자자분들 꼭 확인해야 되는 그런 뉴스들과 당일 대응 전략들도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장의 방향성들도 좀 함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은 2월 3일 날에도 한번 좀 잡아드렸고, 저번 주 금요일 같은 경우도 시장이 3,000포인트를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니까 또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불안해하셨는데 그때도 좀 잡아드리면서 걱정보단 기회로 보신 투자자분들이 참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Q&A 공간도 있어요. Q&A 공간을 통해서 궁금하신 거는 이 Q&A 공간에다가 올려주시면은 제가 답글을 또 남겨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뭐 펜 모양이 있는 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고 이제 뭐 제목과 내용들 쓰셔가지고 작성 눌러주시면은 또 제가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답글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플리케이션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수익!